오늘은 우리의 사랑스러운 동물들의 정신과 밀접하게 관련된 흥미로운 주제를 탐구할 것입니다. 특히 우리의 가장 친한 네발 친구인 개의 비범한 능력에 대해 이야기해 보겠습니다. 개는 점점 더 많은 가정에서 함께 살고 있으며 특히 혼자 사는 노인들 중 많은 사람들이 개를 그들의 필수적인 동반자로 여기고 있습니다. 여러분은 아직 모르실 수도 있지만 개는 우리가 가진 감각을 훨씬 넘어서는 세계를 인식할 수 있는 능력을 가지고 있습니다. 이 영상에서는 사람들이 종종 간과하는 개의 12가지 놀라운 감각 능력을 탐구해 보겠습니다. 우선, 우리가 개의 제6감각에 대해 이야기할 때, 이는 인간의 전통적인 5가지 감각, 시각, 청각, 후각, 미각, 촉각을 넘어서는 감각 능력을 의미하며, 우리가 흔히 인식하지 못하는 것들을 개가 인식하고 이해할 수 있게 합니다. 이 제6감각은 여러 가지 방식으로 나타날 수 있으며, 정확히 설명하거나 정의하기 어려울 수 있습니다. 개는 주변 환경과 사람들의 행동에서 미세한 변화를 감지하는 능력으로 알려져 있으며, 이는 눈에 띄거나 쉽게 인식할 수 있는 징후가 없더라도 가능합니다. 본질적으로 개의 제6감각은 개가 주변 세계를 이해하고 인식하는 선천적인 능력을 의미하며, 이는 우리의 합리적인 이해를 뛰어넘는 방식으로 이루어집니다. 자, 이제 여러분의 털복숭이 친구들이 볼 수 있거나 들을 수 있거나 느낄 수 있는 12가지 흥미로운 능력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1. 다가오는 죽음. 개가 죽음을 예감하는 능력은 많은 애완동물 주인들과 동물행동 전문가들의 관심을 끌어온 주제입니다. 개가 사람의 죽음 전에 비정상적이거나 특징적이지 않은 행동을 보였다는 이야기가 많습니다. 특히 죽어가는 주인 가까이에 있으며 슬픔이나 불안을 나타내는 경우가 많습니다. 개가 죽음을 예감할 수 있다는 명확한 과학적 증거는 없지만 다음과 같은 행동을 설명할 수 있는 몇 가지 이론이 있습니다. 신체적 변화에 민감함. 개는 사람의 신체 냄새, 에너지 또는 표정의 변화를 감지할 수 있는 능력을 가지고 있습니다. 사람이 심각하게 아프면 그들의 몸에서 개가 감지할 수 있는 냄새나 신체적 신호를 방출할 수 있습니다. 감정적 연결. 개는 매우 민감하며 주인과 강한 감정적 유대를 형성합니다. 죽음을 앞둔 사람의 감정 상태를 느끼고 이에 따라 공감, 불안 또는 슬픔을 나타낼 수 있습니다. 습관과 환경 변화. 개는 사람이 질병으로 인해 갑자기 행동을 바꾸거나 활동량이 줄어들 때 일상적인 습관이나 환경의 변화를 감지할 수 있습니다. 개는 이러한 변화에 매우 섬세하게 반응합니다. 2. 영적인 세계. 동물이 영혼, 유령 또는 영적인 존재와 같은 물리적이지 않은 존재나 에너지를 감지하고 상호작용할 수 있다는 생각이 있습니다. 많은 사람들은 개가 이러한 영적인 영향을 특별히 민감하게 느끼며 인간 세계와 영적인 세계를 연결하는 다리 역할을 할 수 있다고 믿습니다. 개가 영적 세계와 어떻게 소통할 수 있는지에 대한 여러 가지 설명이 있습니다.
개는 후각, 청각 또는 단순히 직관적인 감각을 통해 영적 존재의 존재를 감지할 수 있다고 믿어집니다. 개는 영적 현상이 있을 때 비정상적인 반응을 보이거나 불안의 징후를 나타낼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 공허한 공간을 응시하거나 짖거나 으르렁거릴 수 있습니다. 개는 인간의 감정을 이해하고 이에 반응하는 직관적인 능력으로 잘 알려져 있습니다. 일부 사람들은 이 직관이 영적 세계로 확장되어 물리적이지 않은 존재들과 소통하고 감지할 수 있게 만든다고 믿습니다. 그러나 이것은 여전히 논란이 있는 주제이며 확실한 과학적 근거는 없습니다. 3. 질병과 인체 변화. 개가 사람의 질병과 신체 변화를 감지하는 능력은 그들의 뛰어난 후각 능력에 기반하고 있습니다. 개는 매우 발달되고 민감한 후각을 가지고 있으며 이는 우리보다 훨씬 강력합니다. 개는 사람의 몸에서 발생하는 화학적 흔적이나 미세한 냄새를 감지할 수 있으며 이는 특정 질병이나 건강 상태와 관련이 있을 수 있습니다. 많은 과학적 연구들이 개가 암, 당뇨병, 간질 등 여러 질병과 관련된 특정 냄새를 감지하도록 훈련될 수 있음을 보여주었습니다. 그러나 이 능력은 개마다 다르며 모든 개가 질병을 감지할 수 있는 것은 아닙니다. 예를 들어 훈련된 개는 사람의 호흡이나 피부에서 변화를 감지할 수 있으며 이는 암세포의 존재나 혈당 수치의 변화를 나타낼 수 있습니다. 이러한 현상은 개가 질병의 초기 단계에서 이를 감지할 수 있는 상황에서 관찰되었으며 때로는 기존의 의학적 방법으로는 질병을 진단하기 전에 이를 알아차리기도 합니다. 이는 개의 후각이 매우 민감하여 사람의 몸에서 일어나는 가장 미세한 화학적 변화를 감지할 수 있기 때문이라고 믿어집니다. 4. 두려움과 부정적인 의도. 개는 주변 사람들의 두려움과 부정적인 의도를 감지하는 놀라운 능력을 보여주었습니다. 이 능력은 개가 본능적으로 매우 민감하고 사람의 행동에서 미세한 신호를 읽는 능력 덕분이라고 여겨집니다. 개는 사람의 신체 언어와 비언어적 신호에 매우 주의 깊습니다. 그들은 얼굴 표정, 신체 자세, 심지어 몸짓에서 미세한 변화를 감지할 수 있으며 이는 두려움, 불안 또는 적대감을 나타낼 수 있습니다. 이 능력은 개가 사람이 위협을 느끼거나 부정적인 감정 상태에 있을 때 이를 감지하는 데 도움이 됩니다. 또한 개는 사람의 감정 에너지와 기운의 변화에도 민감할 수 있습니다. 그들은 목소리의 톤, 몸의 경직, 움직임의 긴장 등을 감지할 수 있으며 이는 부정적인 감정의 분위기나 적대적인 기운을 나타낼 수 있습니다. 개가 사람에게서 두려움이나 부정적인 의도를 감지하면 그들은 다양한 방식으로 반응할 수 있습니다. 일부 개는 그 사람 근처에서 더 조심스럽거나 불안해지며 접촉을 피하거나 거리를 두려워할 수 있습니다. 다른 개들은 보호 행동을 보이며 그들이 위협으로 인식하는 사람을 물리치거나 경고하려 할 수 있습니다. 전체적으로 개가 주변 사람들의 두려움과 부정적인 의도를 감지하는 능력은 그들의 놀라운 민감성과 직관적으로 인간 세계와 깊은 연결을 형성하는 능력을 보여줍니다.
이 능력은 개 주인들에게 매우 중요한 자산이 될 수 있으며 그들의 반려동물이 직관적인 경비자로서 가족 환경에서 안정감을 제공할 수 있게 합니다. 5. 섬세한 에너지. 개가 섬세한 에너지를 인식하는 능력은 인간의 직감적인 인식에서 자주 벗어나는 에너지와 진동을 감지하고 반응하는 개의 능력을 말합니다. 이러한 에너지는 여러 요소에 의해 영향을 받을 수 있으며 여기에는 인간의 감정 상태, 영적 존재의 존재 또는 주변 환경의 에너지가 포함됩니다. 그러나 이는 명확한 과학적 증거로 입증된 바는 없으며 여전히 탐구 중인 연구 분야입니다. 개는 주변 환경과 사람들의 에너지 변화에 대한 민감함으로 잘 알려져 있습니다. 그들은 이러한 섬세한 에너지를 경험할 때 다르게 반응하거나 특이한 행동을 보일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 감정적인 긴장이나 갈등을 경험할 때 불안해하거나 불편한 징후를 보일 수 있으며 집이나 영역의 특정 구역에서 특별한 반응을 보일 수 있습니다. 이는 섬세한 에너지 인식 능력이나 보이지 않는 존재의 존재를 시사합니다. 이러한 인식은 설명하거나 해석하기 어려울 수 있지만 많은 개 주인들은 그들의 반려동물이 주변 환경의 이러한 요소에 대해 특별한 민감성을 가지고 있다는 것을 명확하게 느끼고 있습니다. 일부 사람들은 개가 에너지 보호자로서의 역할을 할 수 있다고 믿으며 주변 환경에서 부정적인 영향이나 위험으로부터 주인을 경고하고 보호한다고 생각합니다. 6. 인간의 감정. 개가 인간의 감정을 인식하는 능력은 그들의 본성에서 놀랍고 흥미로운 측면으로 많은 개 주인들이 직접 경험한 바 있습니다. 개는 매우 민감한 동물이며 높은 직관력을 가지고 있어 주변 사람들의 미세한 감정 신호를 감지할 수 있습니다. 개는 시각, 청각, 후각, 행동의 조합을 통해 인간의 감정을 인식할 수 있습니다. 그들은 몸짓, 표정, 음성 톤, 심지어 주인의 체취 변화를 인지할 수 있습니다. 이러한 신호들은 개가 당시 사람의 감정 상태에 대한 단서를 제공할 수 있습니다. 개가 주인이 슬프거나 긴장하거나 두려워하는 것을 느낄 때 그들은 위로하거나 지원하려는 행동을 보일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 주인을 핥거나 기댈 때, 옆에 앉을 때 등으로 편안함과 위안을 제공합니다. 또한 개는 자신이 감지한 인간의 감정에 따라 행동을 조정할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 주인이 행복하거나 즐거운 상태일 때는 더 기쁘고 활발해질 수 있으며 주인이 긴장하거나 불안해할 때는 불안한 행동을 보일 수 있습니다. 7. 자연현상 예측. 개가 지진이나 폭풍과 같은 자연현상을 예측할 수 있는 능력은 논란이 되는 주제이며 많은 연구자들과 동물 애호가들의 관심을 끌고 있습니다. 많은 개 주인들은 자연재해나 중요한 날씨 사건이 발생하기 전에 반려동물의 비정상적인 행동을 목격했다고 보고하며 이는 개가 이러한 사건들을 미리 감지할 수 있다는 것을 시사합니다. 그러나 아직까지 개의 자연현상 예측 능력을 확실히 증명할 수 있는 과학적 증거는 없습니다.
일부 전문가들은 개가 환경의 미세한 변화를 감지할 수 있다고 주장합니다. 예를 들어 지구 자기장, 대기 전기, 혹은 지구의 진동 등의 변화가 지진이나 폭풍과 같은 사건이 일어나기 전에 발생할 수 있으며, 개는 이러한 변화를 감지할 수 있다고 합니다. 다른 이들은 개가 지진 활동이나 대기 현상에서 발생하는 미세한 신호나 냄새를 감지할 수 있다고 추측하지만, 이것도 여전히 연구가 진행 중인 분야입니다. 8. 기후변화. 개가 기후변화나 날씨 변화를 감지하는 민감성은 많은 연구자들과 동물 애호가들의 관심을 끌고 있는 흥미로운 주제입니다. 많은 개 주인들이 폭풍, 폭우, 혹은 급격한 기온 변화와 같은 중요한 날씨 사건이 일어나기 전에 반려동물의 비정상적인 행동을 관찰했다고 보고했습니다. 개가 이러한 사건들을 정확히 예측할 수 있다는 과학적 증거는 없지만, 개가 날씨 변화에 반응하는 이유를 설명할 수 있는 몇 가지 이론이 있습니다. 하나의 설명은 개의 뛰어난 후각입니다. 개는 뛰어난 후각을 가지고 있어 공기 중의 변화나 날씨 변화가 일어나기 전에 나타날 수 있는 냄새 변화를 감지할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 개는 폭풍이 다가오기 전에 공기 중 습도를 감지하거나 비가 온 후 젖은 땅의 냄새 변화를 감지할 수 있습니다. 또한, 개는 대기 압력의 변화나 중요한 날씨 사건이 일어나기 전에 날씨 조건의 변화를 민감하게 감지할 수 있습니다. 이러한 변화들은 개의 기분이나 행동에 영향을 미쳐 불안, 흥분 또는 긴장 등의 신호를 나타내게 만들 수 있습니다. 일부 연구자들은 개가 폭풍이 발생하기 전에 대기 전기나 지구 자기장의 변화를 감지할 수 있다고 주장합니다. 이러한 변화들은 불편함이나 불안을 유발할 수 있어 개들이 비정상적인 행동을 보이거나 은신처를 찾는 행동을 나타낼 수 있습니다. 9. 지구 자기장의 변화. 개가 지구 자기장의 변화에 민감한 것은 놀라운 특성으로, 이를 통해 개는 지구 자기장을 감지하고 이를 이용해 방향을 찾는 능력을 가질 수 있습니다. 이 능력은 개를 포함한 많은 동물 종에서 관찰되었으며, 동물들이 환경에서 길을 찾고 방향을 찾는 능력과 관련이 있는 것으로 생각됩니다. 개는 특수한 감각기관을 통해 지구 자기장을 감지할 수 있다고 증명되었지만, 이 과정과 관련된 정확한 메커니즘에 대해서는 아직 명확하게 이해되지 않았습니다. 개는 이 능력을 사용하여 환경을 탐험할 때 방향을 설정하는 데 도움을 받을 수 있으며, 이는 왜 일부 개들이 타고난 방향 감각을 가지고 있고 익숙하지 않은 장소에서도 길을 찾을 수 있는지 설명할 수 있습니다. 10. 초음파 주파수. 개가 초음파 주파수를 들을 수 있는 능력은 그들의 감각 능력 중 가장 뛰어난 것 중 하나입니다. 인간은 약 20.000Hz까지의 음파를 들을 수 있는 한계를 가지고 있지만, 개는 훨씬 높은 주파수, 약 75.000Hz 또는 그 이상까지의 음파를 들을 수 있습니다. 이는 개가 인간의 청각 범위를 초과하는 고주파 소리를 들을 수 있음을 의미합니다.
이러한 초음파는 여러 가지 출처에서 발생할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 곤충의 움직임, 동물들 간의 의사소통, 심지어 보청기나 경고장치와 같은 전자기기에서 발생할 수 있습니다. 개의 초음파 청각 능력은 여러 흥미로운 영향을 미칩니다. 예를 들어, 이는 왜 일부 개들이 아무 이유 없이 특정 공간을 응시하거나 이유 없이 흥분하는 등의 비정상적인 반응을 보이는지 설명할 수 있습니다. 이러한 행동은 개가 감지할 수 있는 초음파 때문일 수 있지만 인간은 이를 들을 수 없습니다. 또한 개의 초음파에 대한 민감성은 여러 상황에서 활용되고 있습니다. 예를 들어 개를 수색 및 구조 훈련에 사용하거나 경고장치에서 개를 활용하는 등의 사례에서 그들의 능력이 응용되고 있습니다. 11. 자외선. 개가 자외선을 감지하는 능력은 그들의 시각에서 놀라운 측면으로 인간의 시각을 초과하는 능력입니다. 인간은 가시광선 범위 내에서만 빛을 볼 수 있지만 개는 자외선을 볼 수 있는 능력이 있어 우리 인간의 시각 범위를 넘어서 볼 수 있습니다. 자외선은 가시광선보다 파장이 짧은 전자기 방사선의 한 형태입니다. 우리가 자외선을 직접적으로 감지할 수 없지만 그것은 주변 환경에 존재하며 개가 어떻게 인식하는지에 영향을 미칠 수 있습니다. 개는 망막에 있는 간상세포가 인간보다 더 많기 때문에 자외선을 감지할 수 있는 것으로 생각됩니다. 이러한 민감한 간상세포는 개가 자외선을 감지하고 우리가 볼 수 없는 추가적인 시각적 정보를 해석하는 데 도움을 줍니다. 이 능력은 개가 일반적으로 우리가 볼 수 없는 물체, 재질, 세부 사항을 구별할 수 있게 해줍니다. 예를 들어, 개는 자외선 아래에서 발광하는 소변 자국이나 다른 체액을 볼 수 있어 주변 환경에 대한 추가적인 정보를 제공할 수 있습니다. 12. 우주와 개의 관계. 개와 우주 사이의 깊은 연결에 대한 개념은 오랫동안 많은 동물 애호가들과 연구자들의 흥미로운 주제로 여겨져 왔습니다. 개는 인간과 밀접한 관계를 맺고 있지만 그들의 본능과 감각은 우리가 이해할 수 없는 방식으로 우주와 연결될 수 있다는 주장도 존재합니다. 과학적인 증거는 부족하지만 일부 전문가들은 개가 특정 천체 현상이나 우주 에너지의 영향을 민감하게 감지할 수 있다고 믿고 있습니다. 이런 주장은 개가 본능적으로 우주적 변화를 감지하고 그에 따라 행동한다고 주장하는 이론에 근거하고 있습니다. 예를 들어 일부 사람들은 개가 달의 주기나 계절의 변화에 민감하게 반응하며 이로 인해 그들의 행동이나 기분에 영향을 받을 수 있다고 믿습니다. 또한 개는 특정한 천체 사건이나 행성의 에너지 흐름에 영향을 받을 수 있다는 생각도 있습니다. 개는 그들의 환경에 대해 매우 민감하게 반응하는 동물로 알려져 있으며 이는 그들이 우주적 변화나 에너지 흐름에 대해 특이한 직관을 가질 수 있다는 믿음을 증강시킵니다. 개가 특정 천체 현상, 예를 들어 개기일식이나 행성의 정렬과 같은 사건들에 대해 특별한 반응을 보이는 것처럼 그들은 우주와의 연관성을 직관적으로 인식할 수 있는 능력을 가지고 있다는 주장도 존재합니다. 이러한 이론은 신비로운 자연의 일부로서 개와 인간 사이의 관계를 더욱 흥미롭고 신비롭게 만듭니다.
많은 이들은 개가 우주의 진동에 민감하게 반응함으로써 인간이 놓칠 수 있는 중요한 우주적 신호를 감지할 수 있다고 믿고 있습니다. 이러한 견해는 우리가 사는 세계를 넘어서서 우주적 현상에 대한 이해를 확장시키려는 시도의 일환으로 볼 수 있습니다. 개는 단순한 충실한 친구들만이 아니라 우리가 아직도 이해하려고 노력하는 능력들을 가진 신비한 존재입니다. 그들의 모든 행동과 제스처는 우리가 즉시 인식하지 못할 수도 있는 메시지를 담고 있습니다. 우리 가족의 개들은 단순한 동반자가 아니라 우리와 놀라운 방식으로 연결될 수 있는 깊은 정신적 친구들입니다. 죽음을 인식하거나 정신적인 변화를 감지하거나 질병을 발견하는 등의 그들이 보여주는 특별한 능력들은 자연의 끝없는 신비로움을 증명합니다. 특히 우리가 나이가 들수록 개들의 존재는 더욱 소중해집니다. 그들은 언제나 기꺼이 우리의 이야기를 듣고 공감하며 삶의 어려운 순간들을 함께 나누는 충실한 친구들입니다. 개들은 우리가 외로움을 덜 느끼고 불안을 줄이며 특히 나이가 들어가는 과정에서 기쁨과 긍정적인 에너지를 가져다 줄 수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네 발 달린 친구들을 항상 소중히 여겨야 합니다. 그들은 단순한 애완동물이 아니라 인생의 중요한 순간마다 우리 곁에 있는 영혼의 친구들입니다. 만약 당신의 개가 이상한 행동을 보이거나 다른 신호를 나타낸다면 서두르지 말고 잠시 멈추어 그들의 말에 귀 기울여 보세요. 그들은 아마도 당신에게 매우 중요한 것을 전달하려는 것일 수 있습니다. 이 영상을 통해 개의 비범한 능력에 대해 새로운 통찰을 얻고 더 중요한 것은 이러한 멋진 친구들을 더 소중히 여길 수 있기를 바랍니다. 이 영상이 재미있으셨다면 좋아요와 구독을 눌러 다음에 올 흥미로운 콘텐츠를 놓치지 마세요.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